창원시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소비가 줄어든 우유 판매를 돕고자 드라이브스루를 활용해 우유 소비 촉진에 나섰습니다. 창원시는 부산경남우유협동조합과 함께 어제 오후 스포츠파크 만남의 광장 앞 도로에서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유제품을 판매했습니다. 학교 개학이 늦어져 우유 소비가 감소하면서 지역 낙농가가 어려움을 겪자 코로나십구 사태 후 인기를 끄는 드라이브스루 방식으로 유제품을 팔기로 했다고 창원시는 설명했습니다. 판매 행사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과 대면 접촉 최소화 등을 위해 자동차에 탄 채로 쇼핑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창원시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오 일간 매일 오후 세 시부터 일곱 시까지 같은 장소에서 판매를 이어갑니다. 시와 부산 경남우유협동조합은 시중가보다 삼십 퍼센트 싼 가격에 우유를 공급해 총 삼천만 원 상당의 우유를 판매할 계획입니다. 허성무 창원시장은 안전한 방법으로 저렴한 가격에 유제품을 살 수 있는 이번 행사에 많은 시민이 참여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낙농가와 유업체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